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극동대학교 홍보대사 욷는 혜원스트.
재희스트입니다.
저희는 오늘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아쉬운 대학생 필수템을 준비했는데요.
열심히 고민해서 준비했으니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제가 소개할 첫 번째 필수템은 바로 상쾌환입니다. 이제 대학 생활 시 술자리가 많은데 자신이 술자리는 좋아하는데 술은 약하다 싶을 때 이 상쾌환 하나를 먹어주면 술자리를 재밌게 보내실 수 있어요. 아, 근데 맛은 보장 못합니다. 두 번째 소개할 필수템은 픽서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필수이신 거 아시죠?
네, 그럼요. 저도 외출할 때마다 마스크를 꼭 끼고 나가는데 이렇게 마스크 안쪽에 화장이 묻으면 굉장히 찝찝하더라고요.
네, 그럴 때 이 픽서를 뿌려주신다면 화장 유지력도 길어지고 마스크의 묻음도 덜한답니다. 저도 오늘 뿌리고 왔는데 제 화장 어떠신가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마지막 필수템은 이퓐입니다. 재희스트 오늘 같이 저녁 먹고 왔잖아요.
네, 맞아요. 그 가게 이름이 뭐였죠?
두루치기 김치찌개예요.
거기 김치찌개가 정말 정말 맛있더라고요.
계란말이도 진짜 최고예요.
헉, 맞아요. 계란말이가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가보세요. 추천합니다.
<laughs> 본론으로 이제 김치찌개를 먹으면 입냄새가 좀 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이퓐을 먹어주신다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이게 뭐예요?
이게 먹는 구강 청결제인데요.
어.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알약같이 생겼어요. 네.
그냥 먹어도 되고 물이랑 먹어도 돼요.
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대학교 필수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아이템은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인데요. 제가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로 꾸며보았는데 어떤가요?
너무 귀여운데요?
저처럼요? 사실 아이패드는 대학교 필수템이라고 하기엔 어렵지만 저는 아이패드를 사기 전과 후로 제 삶이 달라졌다고 할 만큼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노트 정리를 할 때에도 사용하고 전공책을 스캔해서 넣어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스캔은 어떻게 하는 거죠?
그래서 준비한 저희 두 번째 아이템이 바로 스캐너 어플입니다.
헉, 준비성이 철저하시네요.
제가 소개해드릴 스캐너 어플은 여기 위에 있는 어도비 스캔 어플인데요. 여기 혜원스트가 직접 가져온 책이 있는데 제가 오늘 이 책을 스캔해보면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책을 펼쳐두면 어플이 자동으로 문서를 인식해줘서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되는데요.
신기해요.
그쵸? 이거는 아이패드가 없어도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지금 시험 기간인데 재희스트 이걸로 공부 많이 하시겠네요?
제가 준비한 마지막 아이템은 이 젠링입니다. 저는 이 젠링을 수험생 시절부터 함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세월의 흔적이 있네요.
네, 저와 정말 오랜 시간을 함께한 제 가족 같은 아이템입니다. 구두를 오래 신거나 오래 서 있는 날에는 다리가 쉽게 붓고 피로하잖아요. 그럴 때 이 젠링을 사용하시면 정말 그 피로가 싹 풀리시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맞아요. 저도 다리가 많이 붓는 편인데 젠링을 산 후로 다리가 잘 안 부어요.
네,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대학생 필수템 소개 영상이 끝났습니다. 아쉬우시죠?
네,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아쉬워하지 마세요. 매주 수요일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기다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에스엠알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클립스 먼저 해볼게요.
두 번째는 상쾌현입니다.
세 번째는 이퓐입니다.
마지막은 다 같이 들려드릴게요.